이 일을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5가지의 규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5가지 규례가 과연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으로 우리에게 작동하시는지 기대하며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향한 그러한 규례를 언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 속에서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한 경제적인 어려움에 속한 사람들이 우리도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마지막 하는 일이 뭡니까? 소위 말해서 은행에 돈을 빌리다가 안 되면 일명 사채까지 손을 대는 그런 참 어려운 일을 겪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또 여의치 않게 또 일을 하고도 임금을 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오늘 첫 번째와 두 번째 규례 속에서는 이처럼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들, 그 사회적인 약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말씀하시는 규례입니다. 먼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는 채권자가, 즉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돈을 빌리는 자들에게 전당물을 잡는데 그 가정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더불어서 그 전당물을 잡는 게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그 가치를 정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빌리고자 하는 사람이 그 가치를 정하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가운데서 가장 가난하고 전당물을 잡힐 수가 없는, 전당물을 줄 수 없는 사람은 자신의 겉옷을 전당물을 잡아서 돈을 빌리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성경에서는 그러한 사람에게 해가 지기 전에 그 전당물을 그들에게 돌려줘서 그들이 춥고 추위에 떨면서 자도록 그렇게 용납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 전당물과 관련돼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것일까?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하는 그 바탕을 기억하도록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말 그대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공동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즉, 이 공동체에 속한 사람은 서로 형제입니다. 물론 요즘은 가족 간에도 돈 거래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들 규례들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워낙 서로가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예민하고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참 여러 가지로 많은 생각을 하고 서로에 대해서 신뢰와 신용이 떨어진 그런 세대니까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돈을 꾸어줄 때는 받으려고 하지 말고 꾸어주는 것이 아니라 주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제 이러한 모든 그 성경적 이야기를 원리를 떠나다 보니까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논리로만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런 모든 문제들이 우리에게 큰 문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가 아니라 사람들의 생각의 원리로 생각하고 판단하다 보니까 이 사회가 점점 더 각박해지고 서로 강팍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그들을 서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가만히 보면 이 모든 것들이 어떤 모습이냐면 서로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이므로 그 언약 공동체에 속한 모든 사람은 한 형제 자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한 형제 자매가 서로에 대해서 배려하고 서로를 존중하지 못한다면 정말 말 그대로 돈을 받기 위해서 구둣발로 온 그 집안을 들어가서 어린아이가 있건 없건 모든 인격을 무시하며 들어가서 훼방하고 돈을 받겠노라고 그렇게 강짜를 부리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가 TV를 통해서 봅니다만, 그런 사회가 벌어진다면 과연 이 한 형제 한 자매라는 이 언약 공동체의 진정한 모습이겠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임금에 대한 규례를 이야기하는데 동족이든지 이방인이든지까지, 즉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그 품꾼들에 대해서 학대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힘든 일을 하고 살아가는 그들을 그들의 품꾼조차 품삯조차 갈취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 또한 우리가 사회적인 배려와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이해를 돕는, 그리고 그들을 존중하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각박한 것이 뭐겠습니까? 없는 것, 없어진 것이. 어렸을 때만 해도 저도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버스를 타도 누군가 어렸을 때 그런 추억이 있지 않습니까? 버스를 타면 앉은 학생이 서 있는 학생의 가방을 받아줍니다. 아무 꺼리낌 없이 가방을 받아줍니다. 무거우니까 여기 제가 받아주겠다고. 저도 그랬던 기억이 나요. 몇 개씩 가방을 안고 버스에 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럼 요즘은 어떠합니까? 서로 서 있는 사람들을 눈만 쳐다봐도 싸우려고 들죠. 제가 어렸을 때는 서로 쳐다보면 그냥 간단하게 목내래도 하고 아주 짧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어디 가세요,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이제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사회적 배려, 존중, 이러한 모든 것들이 지금 사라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비전센터에 보면 크게 걸려있는 걸개가 있죠. 뭡니까? 먼저 인사하는 거죠. 왜 먼저 인사를 하는 걸까요? 서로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없어진 것은 아닐까. 내가 꼭 아는 사람하고만 인사를 하는 거죠. 내하고 관련된 사람만 인사를 하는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한 교회라는 공동체 속에 있지만 사실은 서로 다른 형제이고 자매다라는 거죠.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회적 배려와 존중 속에서 그들을 용납하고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을 돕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두 가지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그러한 일을, 그 일이 의로운 일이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그러한 것을 통해서 그들을 해하고 그들을 어렵게 하고 그들을 아프게 하고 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송사할 때는 그것이 뭐가 된다고요? 그들에게 죄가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무엇보다 우리가 이러한 사회적 배려와 존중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규례는 연좌죄입니다. 16절에 보니까 이제 연좌죄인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아버지가 지은 죄에 대한 대가가 아버지 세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부모 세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 세대로 그대로 넘어가는 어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조상의 죄값을 다음 세대까지 치르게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인데, 그러나 이러한 사회적 문제가 뭐 오늘날 우리에게도 있죠. 뭐 특히 은행이나 이런 무슨 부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물질적인 부분에서 특히 그렇기도 하고 사람들의 인간관계 속에서 더더욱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게 되는데, 아버지가 잘못한 것에 대한 벌은 당연히 아버지가 받아야겠죠. 그 대가는 아들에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것에 대한 심판은 결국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러한 모든 어떤 죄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사회적인 어떤 그러한 모습으로 해결하고 풀어가려고 한다면 이 사회는 진정한 사회의 배려와 존중이 없어진 그러한 사회로 전락하고 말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는 정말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공동체인데, 그러한 사랑이 사라지게 되면, 그리고 급박한 계산과 서로의 이익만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회라면, 공동체라면 그 공동체의 의미가 무엇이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 인간 사회에서 이러한 하나님께 속한 원리가 아닌 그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원리와 하나님의 원리를 부딪히게 상충하게 하는 그런 문제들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두 가지의 그 규례가 있습니다. 즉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규례입니다. 사회적 약자를 당시에 보면 사회적 약자는 고아와 과부, 그리고 여행을 하는 이방인, 뭐 이런 집이 없이 떠돌고 다니는 그러한 사람들을 사회적 약자라고 그렇게 칭하였습니다. 뭐 여전히 오늘날까지 그러한 사회적 약자들은 많습니다만, 그들을 향한 여러 가지 사회적 규례들 속에서 그들을 어떻게 하면 보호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 규례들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그 사회적 약자에게까지 이러한 규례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보호하게 하고 그들을 도울 수 있도록 그들이 이 사회에서 살아가는데 최소한의 보장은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느냐? 다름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은 뭐 분명한 사실입니다. 또 그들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과연 어떤 모습을 요구하고 계신가를 다시 한번 뚜렷하게 보여지는데, 앞에 세 가지의 규례와 달리 지금 두 가지의 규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너희들이 과거 이스라엘 땅에 과거 애굽 땅에 있을 때 어떤 모습으로 살았느냐? 그때 너희들은 종살이를 했었다. 종살이를 하던 너희들을 누가 너희를 건졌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께서 그들을 건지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것들을 기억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참 어렵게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렵게 사는 사람들 보면 참 마음이 아픈 모습이 있어요. 뭐 어떻게 하면 좀 도울 수 있을까라는 방법을 좀 찾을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 아픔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 사람이 얼마나 마음을 아파할까, 그들이 얼마나 괴로운가를 알게 되는 거죠. 뭐 자랑은 아닙니다만 저는 일찍부터 부모님이 제 20대 후반에 두 분 다 돌아가셔서 정말 옆에 보면 부모님을 하고 같이 예배하러 뭐 부모님에 대해서 부모님 찾아뵙겠다 하시는 분들을 보면 너무 부럽습니다. 근데 그러한 모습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누리는 우리는 잘 모르겠죠. 여러분, 풍요롭게 걱정 없이 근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그러한 것을 모르겠지만, 그러한 일들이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참 그 일이 견딜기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참 고통 속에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러한 그들을 절대 그냥 외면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누가 외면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들보다 형편이 나은 사람들이, 그들보다 처지가 좀 나은 사람들이 그들을 외면하거나 그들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들을 위한 배려와 그들을 위한 존중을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요구하시냐면 그들보다 낫다, 조금이라도 낫다라고 생각하는 내가 그 일을 행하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진정한 언약 공동체에 우리의 속한 우리의 모습이어야 된다, 삶의 원리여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18절과 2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는 자의 모습이 아니라 주는 자의 모습, 보다 나은 자의 형편에서 우리가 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모습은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희들이 사회적 약자다, 너희들이 사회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러한 약자의 속에 속한 모습이 아니라 항상 그들 위에 서서 그들을 누리고 그들을 다스리고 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배려하고 그들을 존중하는 위치에 서서 그들을 향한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규례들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요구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그러한 사람들, 이 교회 공동체에 속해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바로 이 일을 행하여야 된다라는 말씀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행하겠노라고 그렇게 다짐하고 결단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이러한 규례들을 행하지 않는다면 진정한 하나님의 공동체에 속한, 교회 공동체에 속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의 삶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신앙 따로 삶 따로, 한쪽 발은 하나님을 향해 담고 있고 여전히 한쪽 발은 세상을 향해 담고 있는 그러한 이중적 태도, 외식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보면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에 보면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그가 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는 그런 큰 빚을 진 그가 그 1만 달란트나 되는 그 빚을 탕감받은 후에 100데나리온밖에 되지 않는 그 빚을 탕감해 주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속된 하나님의 자녀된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된 그 삶의 모습을 우리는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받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과 비전을 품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놀라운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작은 것조차 사회를 향해, 세상을 향해, 우리의 형제 자매를 향해 존중하고 배려하지 못한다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가고 있는 모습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좀 자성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그야말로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복음의 빚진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죠. 로마서 1장 14절에 보니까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나 다 내게 빚진 자로다. 우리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빚진 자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 빚을 진 우리가 정말 우리에게 이만큼밖에 되지 않는 그러한 것을 통해서 배려하지 못한다면, 그런 것을 가지고 존중하지 못한다면 과연 우리의 삶의 모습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가? 정말 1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그러한 우리의 모습인가를 생각해보게 하는 그러한 규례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빚진 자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받은 그 사랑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에서, 이 가정에서, 이 교회 공동체 속에서 정말 작은 배려와 존중으로 다시 갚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온사랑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